이제 자유한국당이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이런 물음을 많은 국민들이 던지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한 두 달 이상은 조국 정국 속에서 자유한국당은 조국 사퇴를 목소리를 높였고, 그것이 또 일정 정도 어쨌든 먹혀 들어가면서 지지율도 올랐고 이런 측면이 사실인데, 조국 장관이 갑작스럽게 사퇴를 하면서 앞으로 그렇다면 자유한국당이 어디에서 어떤 의제를 내걸고 투쟁을 할 거냐, 그리고 그런 동력은 과연 있는 것이냐, 어떤 비전을 또 보여줄 수 있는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자유한국당을 쳐다보는 눈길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준석 최고위원과 얘기 나누고 있는데, 지금 보면 이제 국정감사 시즌이니까요. 조금 있으면 바로 또 예산안 처리해야 되고, 지금 패스트트랙 정국에 대한 수사도 있고, 사실은 조국 정국 와중에 자유한국당이 나름 이른바 좀 재미를 봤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앞으로도 이 총선까지도 굉장히 많은 험로가 남아있고, 어떻게 보면 시간도 6개월 남아있으니까 아직도 변화의 가능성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실제로 그런데 그 씨름 선수들이 씨름할 때 그 각자 힘이 얼마나 차이 나느냐도 있겠지만은 샅바 제대로 잡은 쪽이 굉장히 힘을 잘 받게 하는 그 스포츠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은 샅바 제대로 잡힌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국 장관의 사퇴만으로 일이 끝난다고 보고 지금 안도의 숨을 내쉬고 있는 야당이라면은 굉장히 잘못하는 거죠.
네.
왜냐하면 이번에 조국 장관의 그 임명 국면에서 불거진 파생된 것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지금 당장 검찰은 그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윤총경 붙들어 갔잖아요. 지금 보면은 윤총경과 그 버닝썬 이렇게 연결된 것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는 실질적으로 파고 봐야죠. 그러니까 조국 민정수석이 있을 때 뭐 예를 들어 인사검증이 왜 이렇게 허술하게 됐는지 등등 이제 국민들의 이제는 야당이 이게 납득하거든요. 그 당시에는 아무리 지적해도 안 듣던 국민들이.
네.
그리고 그거 외에도 보면은 뭐 결국에는 뭐 서울시 공공 와이파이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왜 그 펀드에서 파생돼서 나왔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뭐 주식 주가 작전 세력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신라젠 이런 얘기 나오고, 이거를 뭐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엮어낼 수 있다고 한다면 정권에 대한 게이트 차원으로 갈 수 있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여기서 조국이라는 개인을 사퇴시켰다고 해가지고 끝났다고 생각하면 이거 뭐 패스트트랙 쪽으로 관심을 몰고 싶어하는 여당의 게임에 들어가는 거죠, 그거는.
네, 네.
예.
지금 여권 입장에서도 어쨌든 조국 정국에서 조 전 장관의 사퇴라는 결과가 맺어졌지만 이걸 새로운 어떤 국면을 전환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도 민생 현장 방문하고 재계 방문하고 여러 가지 그런 액션을 취하고는 있지만, 앞으로 여권은 어떤 총선을 앞두고 이 주도권을 잡기 위한 어떤 카드를 쓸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카드 없습니다, 이제는.
카드 없습니까?
네, 대통령에 대한 이제 대통령이 이제 보증을 섰다가 지금은 이제 같이 연대로 넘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다시 한번 어떤 상황에서 자신에 대한 개인에 대한 지지도를 이용해가지고 여당의 역점 어떤 과제를 추진하는 도움 주거나 하기 어렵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이제 만약에 지금 40% 초반대까지 30%까지 일부 떨어진 지지율이 그 조기에 40% 긍정 부정이 다시 역전되는 그 크로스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여당은 조금씩 대통령 및 청와대와 거리를 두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겁니다.
네. 목소리를 좀 낼 거다.
아, 그렇죠. 저는 이번 국면에서 대통령이 막무가내로 밀어붙일 때 오히려 금태섭 박용진처럼 하니까 대중의 평가가 좋더라라는 걸 한번 체험해 본 사람들입니다.
결과가 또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그게 굉장히 앞으로 경험적인 지식으로 크게 영향을 끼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통령께서 또다시 한번 비합리적인 한 인사나 아니면 비합리적인 정책에 대한 여당의 무조건 찬성을 강요한다고 했을 때는 저는 엄청난 반란군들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저는.
네. 아무래도 당의 목소리가 좀 더 높아질 것이다.
그래서 그것들을 하나씩 들이밀어 가지고 여당의 답을 요구하는 것이 야당과 언론이 하는 역할일 텐데, 예를 들어 이제는 가가지고 예를 들어 태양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민주당 의원들도 이제 살살 머리를 굴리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보면은 예를 들어 탈원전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러면은 이제 고민하면서 답변할 겁니다. 과거 같으면 그냥 이거 속된 말로 대통령 지지자나 찍히면 안 되니까 그냥 대통령이 하는 게 무조건 옳다고 해주자 이렇게 생각했던 때가 있겠죠.
네.
근데 지금은 자기가 표계산 다 할 겁니다.
네. 네. 그 일부에서 나오는 지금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병원에 입원 중인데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전격적인 사면 이런 것들이 상당히 뭐 나름의 이제 명분을 갖춰서 그렇게 한다면은 현재 야권의 자중지란이랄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불러놓을 뭐 하나의 또 카드가 아니냐 그런 얘기도 지금 나오는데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면 가능성 총선 전에 그 부분은 이준석 최고위원은 혹시 어떻게 굉장히 높다.
굉장히 높다 봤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없어졌다 이렇게 보는 게 이번 사태를 통해서 여권은 중도층이 날아가 버린 것과 동시에 본인의 코어 지지층이 지금 굉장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가능성이 없다. 네.
왜냐하면 지금까지 총동원 체제로 이제 맞서다가, 예? 갑자기 이제 자신들한테 뭐 당의 지지층한테 협의를 하지 않겠죠.
화해 모드로.
우리의 행동대장이고 영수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빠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지지층에 엄청난 지금 이제 이탈을 가져올 것이다. 특히 코어 지지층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대통령의 당 장악력이 현저히 떨어진 상황 속에서 공천이 아마 굉장히 안 좋은 모습들이 많이 나올 거다.
아, 네. 민주당 공천이.
민주당 공천에서. 예. 지금 당장 청와대 행정관이 비서관이 하는 사람들 40, 50명이 밖에 이제 돌아다니고 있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야 당연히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내려앉을지 모르고 이제 총선 출마 결심하고 있을 텐데 결심한 이상 어떻게 성과를 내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각 지역구에서 현역 의원들과 미친 듯이 다퉈야 되는데 그 현역 의원이라는 것이 경선에서는 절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이해찬 대표가 수립해놓은 상향식 공천제도 하에서는 또 이기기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억지로 쫓아내려는 또 이제 청와대 측 인사들과 또 그
기존에 그걸 고수하려는 기존 현역 의원들,
현역 의원들 간의 무한 대립이 발생하겠죠.
그러면서 공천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잡음 이런 것들이 생길 것이다.
예.
이 상향식 공천, 이 부분은 지켜봐야 됩니다. 상향식 공천이라는 것이 굉장히 명분이 좋은 공천임에도 지금 이준석 최고위원이 이야기한 대로 그 잣대라든지 여러 가지 평가를 둘러싸고 이런저런 또 말이 나올 수 있는 소지들이 있는 또 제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민주당으로서는 그런 잡음을 사전에 예방하고자 진작부터 이 총선 준비를 철저히 해오고 있는데, 과연 그 이해찬 대표의 생각대로 이것이 별 잡음 없이 잘 마무리된다면 상당히 또 어떤 반전의 계기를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지금 이준석 최고위원 말대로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다면 또 복잡해지겠죠. 그 부분은 뭐 자유한국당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자유한국당도 사실 총선 관련해서 이렇게 민주당만큼 빠르게 못 가고 있는데 많은 부분에서 여전히 공천을 둘러싸고 그런 다툼이 일어날 가능성 같은 건 높잖아요.
자유한국당은 이걸 그런데 2016년에 한번 겪어봐가지고요. 그 상향식 공천을 무슨 뭐 200석 하느니 해가지고 상향식 공천 하느니 하는 순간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잘 알기 때문에 이번에 상향식 공천 안 할 것으로 좀 보입니다.
그것을 상향식 공천을 안 하고 예를 들면은 그런 뭐 전략공천 비슷하게 이렇게 했을 때 그것을 관철하려면 당대표의 강력한 리더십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현재 황교안 대표가
지난번에 공천을 너무 망해가지고요. 영남 지역 외에는 현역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남에서는 근데 그런 반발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어차피 무시하고 공천해도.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역설적으로 지난번에 수도권 전멸력을 시켜놨기 때문에 경쟁력 있는 후보라의 경쟁력이라는 그게 돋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영남
경쟁력 자체를 높게 평가할 만한 뭐 위원장들이나 원외들이 많지 않다는 얘기죠.
그렇죠. 공천 받으면 당선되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는 역설적으로 쉽게 당선됐지만 반대로 쉽게 교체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은 공천 잡음이 생각보다 크지 않을 것이다.
네.
아마 민주당은 이제 머리 터지겠죠, 이제.
이준석 최고위원의 이 관점, 그러니까 민주당의 공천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것이고, 하지만 자유한국당은 공천 과정에서 문제가 크지 않을 것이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총선 때 어차피 몇백 표 차이로 또 승패가 갈리는 곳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과연 이 부분도 이준석 최고위원의 예상이 맞을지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지금.
지금 정기국회 때 일단 뭐 패스트트랙 수사라든지 검경 수사권 조정, 공수처 문제 이런 현안들이 지금 당장 다가올 거 아닙니까? 여야 간에. 그 부분은 자유한국당이 어떻게 대처를 할 걸로 봐요?
저는 자유한국당은 선거법 문제에 있어가지고는 지금 이제 약간 그 비례성을 강화하자는 안에 대해서 청개구리 같이 무슨 그 비례 없애고 그 270석을 줄이자는 안을 들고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입장 전환은 필요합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거의 그건 그냥 뭐 어떻게 보면 하지 말자는 얘기랑 비슷했죠.
하지 말자는 그냥 싸우자는 얘기로 그냥 해놓은 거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대한 입장 전환은 필요하되, 그렇다면 그 안이 얼마나 합리적이냐에 따라 가지고 그쪽 안으로 제 생각엔 귀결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국민 여론이. 예를 들어 뭐 제가 봤을 때 비례 폐지하고 전부 다 중대선거구제로 가자 그러면은 국민들 입장에서 비례 폐지라는 단어에 꽂히거든요.
네,
그러면 또 그게 또 대중의 지지를 받는 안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지금 여권에서 범여권에서 들고 나오는 그 준연동제보다 그게 지지를 많이 받으면은 선거법 개정 자체가 동력을, 그러니까 여권발 동력을 상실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원내 전략을 잘 세워야 되는데 왜 아직까지 그걸 안 하고 있을까 의문입니다, 저는.
네.
예.
총선 전에 선거제 그 법안 개혁 선거제 부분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 가장 안 좋은 지지율, 가장 안 좋은 모습 보일 때가 보통 그냥 드러눕기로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거든요, 보면은. 뭐 A안과 B안이 맞붙는 모양새라도 보이고 있으면 국민들이 그냥 아, 저런 사정이 있구나 하는데 안 돼 하면서 드러누울 때는 또 그게 자유한국당이 비판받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기들만의 선거법 개혁안을 만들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공수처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번 상황을 겪으면서 국민들한테 설명하기 쉬워졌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라는 게 6,000명, 7,000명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가족이기 때문에 제가 동네에 가서 예를 들어 아무리 정치에 관심 많은 상대방이라 하더라도 공수처라는 걸 만들면 이래서 좋고 저래서 나쁩니다라는 얘기 하기 쉽지 않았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공수처법에 대해서 너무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조국 장관 수사가 하나의 사례로 등장했어요.
아하, 예, 예, 예,
예, 예문이에요. 이제 보면은 교과서에 예문 같은 건데, 공수처가 도입되면 어떻게 조국 장관 일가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었을까?
음,
공수처법의 백혜련 의원 안에 보면은 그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는 범위에 차관급 이상 공무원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장관 들어가죠. 그리고 그 가족까지 들어갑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수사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공수처가 뭘 할 수 있냐면요, 그 검찰에 이첩 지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검찰이 이 사안을 인지해가지고 아니면 고발 누가 해가지고 수사를 하다가도 우리한테 넘겨 이첩 지시하면은 검찰이 수사하다 수사 중단하고 내용을 전부 다 그 공수처에 넘겨야 되는 겁니다.
우리한테 넘겨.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번에 조국 장관 수사를 공수처가 있는 상태였다면은 공수처장이 만약 대통령과 가까운 인사 또는 친여 성향의 인물이었으면은 윤석열 총장이 수사 시작하는 순간에 어느 시점에 맥을 빼버리기 위해서 야, 다 이첩해 해버리면은 그냥 닭 쫓던 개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 공수처법에 있어가지고 우선 수사권이라고 하는 그 이첩 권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번 조국 사태를 통해 가지고 국민들이 아주 위험하다라고 이제 인지하지 않을까.
네,
왜냐면 앞으로 정권 그 후반기로 들어오게 되면은 사실 야권뿐 아니라 여권도 이제 그 부패나 아니면 이런 적폐 청산에 대한 이제 수사가 많이 들어갈 텐데, 그랬을 때 뭐 고위공직자를 전부 다 이첩시켜버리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 위험성을 깨달았을 겁니다.
쉽지 않을 것이다.
이걸 또 야당이 잘 풀면 모르겠는데요. 또 이거 설명하는 걸 포기한다든지 아니면 제대로 설명 못하면 그건 야당의 업보입니다. 그거는.
네.
예.
조국 장관의 사퇴로 인해서 어쨌든 지금 야권, 특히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한 야권에서 주도권을 일정하게 쥔 건 사실로 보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총선까지는 6개월이라는 긴 기간이 남아있고 그 안에 많은 또 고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어떻게 또 변하게 될지, 그래서 여권에서는 정국을 다시 주도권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또 어떤 이슈를 내밀지 많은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고, 경제 상황이 또 내년에 어떻게 될지, 여야의 공천 상황, 아직도 두고 봐야 될 여지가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과거와 같은 그런 강력한 어떤 이 청와대의 주도권, 그립을 쥐는 이 부분이 조금 여권 내에서도 변화가 오는 것은 분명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준석 최고위원과 함께 이 자유한국당 그리고 민주당이 보는 총선을 앞둔 여러 가지 향후의 전망 부분 한번 얘기 나눠봤습니다. 이준석 최고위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